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한국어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십일 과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카페에서 시간 보내기 이 부분인데요. 자, 우리가 지난 십 과에서, 지난 시간에 십 과에서는 식당에서 밥 먹는 장면들을 한번 공부해 봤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식당에서 밥을 먹은 다음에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이제는 커피를 마시러 가야 되겠죠. 그러면 카페에 가게 됩니다. 어떻게 주문하는지부터 같이 살펴볼 텐데요. 먼저 우리 교재의 백칠십사 페이지에 있는 첫 번째 대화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화문은 아주 간단해요. 한국 사람들이 커피를 좋아하는데요. 이 커피 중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커피, 그것이 아메리카노죠. 그런데 이 아메리카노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원한 아메리카노가 있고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핫 아메리카노가 있는데요. 어, 한국 사람들은 겨울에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그 다음에 여름에는 시원한 아메리카노를 먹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들은요, 여름에 당연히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원한 아메리카노를 먹고요. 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이런 말이 생길 정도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시원한 음료수를 아주 좋아한다. 그래서 제가 교재에도 준비한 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먼저 들어보시죠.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시겠어요?
드시고 가세요.
아니요. 가지고 갈게요.
혹시 캐리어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 봅시다. 주문 도와드릴게요. 또는 주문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시겠어요? 드시고 가세요. 음, 아니요. 가지고 갈게요. 혹시 캐리어 필요하세요? 자, 이 캐리어라는 말은요, 제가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잘 그린 것 같아요. 네. 자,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캐리어라고 합니다. 어, 캐리어, 들고 갈 수 있는, 운반할 수 있는 이런 박스. 요즘 비닐, 비닐봉투로 되어 있는 것도 많이 있어요. 혹시 캐리어 필요하세요? 그러면 아니요, 괜찮아요. 무슨 뜻이에요? 그냥 들고 갈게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들고 가도 되니까 캐리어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시겠어요?
드시고 가세요.
아니요. 가지고 갈게요.
혹시 캐리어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자, 이제부터 대화문의 빈칸을 채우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교재 백팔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메리카노 두 잔 주시겠어요? 오, 아메리카노 두 잔 괜찮은데요? 자, 그러면 직원이, 점원이 물어볼 수 있겠죠. 뭐라고요? 아이스요? 아니면 따뜻한 거요? 그래서요, 여기에다가 아이스, 아, 이, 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시겠어요? 드시고 가세요? 아니요, 가지고 갈게요. 자, 드시고 가다라는 의미 반대는 뭘까요? 어, 가지고 가다. 가지고 가다. 이걸 뭐라고 해요? Take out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를요, take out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알아두시고요. 아니요, 가지고 갈게요. 혹시 뭐요? 캐리어. 캐리어 필요하세요? 어, 방금 제가 예쁘게 그림을 그려놨죠? 그래서 캐리어 필요하세요? 아니요, 그냥 가지고 갈게요. 괜찮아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대화문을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두 번째 대화문을 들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